반갑습니다. 핸들랩입니다. 오늘은 bmw i8 차량이 왔습니다. 자, 오늘은 핸들 커스텀 작업입니다. 자, 차주님께서 이제 중고차를 사오셨는데 이제 전 차주분께서 이제 핸들을 조금 특이하게 이제 튜닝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BMW를 벤츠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슈퍼카에 어울리지 않는 파워봉까지 장착해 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모두 다 탈거하고 이제 실내 색과 맞춰서 베이지색으로 이제 튜닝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 핸들 뜯고 바로 한번 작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핸들 탈거를 완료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핸들 탈거한 모습이 더 깔끔한 bmw i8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핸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바꿔서 장착해 보겠습니다. Let's go! 핸들에 달려있던 paddle shift와 리모트 컨트롤 커버를 모두 탈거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가죽 작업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순정 가죽을 모두 제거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새 가죽 한번 입혀 보겠습니다. Let's go! 가죽 패턴 작업을 마친 뒤 미싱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미싱을 마친 뒤 바느질만 하면 핸들이 완성됩니다. 베이지 핸들로 재탄생한 bmw i8 핸들 모습입니다. 그러면 바로 핸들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핸들 조립을 모두 마친 bmw i8 핸들 모습입니다. 이제 에어백까지 베이지 가죽으로 씌워 핸들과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로 차량에 장착한 모습 한번 보러 가시죠. Let's go! bmw i8 차량에 장착한 핸들 모습입니다. 어떻습니까? 완전 달라진 핸들 모습입니다. 이제 전차주분께서 달았던 벤츠 마크와 파워봉까지 모두 제거하여 깔끔하게 베이지 톤으로 실내와 맞춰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제야 슈퍼카다운 모습을 뽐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옆은 타공 가죽을 사용하여 포인트를 한 번 더 주었습니다. 핸들 커스텀은 역시 핸들랩!